약속은 따뜻했다. 나는 올해 72, 이름은 최만수다. 목동의 오래된 아파트 한 채와 30년 운영하던 철물점을 접고 난 뒤에도 내 손에는 항상 열쇠가 남아 있었다. 가게의 셔터 열쇠, 창고 열쇠, 그리고 집 대문 열쇠. 평생 열고 닫으며 살았다. 사람의 마음도 그럴 줄 알았다. 열면 들어오고 닫으면 쉬는 단출한 이치. 아내는 5년 전 먼저 떠났다. 치매와 폐렴이 엉켜 몇 달을 병원 냄새 속에서 버티다 내 손을 꼭 쥔 채로. 그날 이후로 나는 밥을 세끼 다 챙겨 먹는 법을 다시 배워야 했다. 혼자 차 마시는 요령도. 저녁이면 텔레비전 소리만 커졌다. 아이들은 다 컸다. 큰아들 준호는 스타트업을 한다며 분당으로 옮겼고 둘째 딸 지연은 학원 운영에 바쁘다. 셋째 민재는 외국계 회사에 다니는데 출장과 야근으로 얼굴 보기가 힘들다. 그래도 명절이면 모였고 내 생일이면 미역국과 케이크가 있었다. 그때마다 아이들은 내게 아버지, 건강만 하세요라 했다. 나는 웃으며 말했다. 그래, 너희가 잘 사는 것만 보면 난 다 된 거다. 어느 해 봄 지연이 먼저 말을 꺼냈다. 아빠, 우리 학원 확장하려면 보증금이 더 필요해요. 대출이 안 나와서 아빠 집을 담보로 조금만 이자 쓰고 금방 갚을게요. 나는 잠시 말이 막혔지만 곧 계좌 잔액을 떠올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얼마나 필요하냐? 한 1억만요. 아빠가 등기만 잠깐 잡아주시고. 그날 저녁 전화가 또 왔다. 이번엔 준호였다. 아버지, 회사가 큰 투자 받기 직전인데 다리만 건너면 돼요. 다리만 그 다리가 돈이긴 한데. 민재도 조심스럽게 카톡을 보냈다. 전세 만기라며 보증금이 올랐다고. 아버지, 부담이 되시면 안 하셔도 돼요. 라는 말이 끝에 붙어 있었지만 그 말은 오히려 내 등을 떠밀었다. 나는 세 아이를 모아 밥을 샀다. 소고기에 소주 한 잔. 아버지, 정말 고마워요. 준호가 잔을 기울이며 말했다. 나중에 대박 나면 아버지 세계 여행 보내드릴게요. 지연은 내 팔을 주물렀다. 아빠가 내 은인이지. 민재는 고개를 깊게 숙였다. 아버지, 저도 월마다 조금씩. 됐다. 내가 손을 내저었다. 아버지 일은 아버지가 판단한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골목길이 이상하게 넓었다. 봄바람이 불었다. 나는 셔터 열쇠를 만지작거리다 웃었다. 열쇠는 사람을 믿어야 쓰는 물건이다. 믿음이 맞으면 문이 열리고 틀리면 그냥 손에 남는다. 아직까지 내 손엔 열쇠가 있었다. 달라는 말은 늘 정중했다. 돈이 움직이기 시작하자 시간도 빨라졌다. 지연의 학원은 간판을 새로 달았다. 프라임 러닝센터 본원. 준호는 기사에 이름이 오르내렸다. 혁신의 주역, 성장을 입증 같은 말들이 붙었다. 민재는 전세를 옮겼다. 조금 더 채광이 좋은 집으로. 아이들의 목소리에서 안도감이 묻어났다. 아버지, 덕분입니다. 아버지, 조금만 더 버티면. 아버지, 걱정 마세요. 다 갚을 거예요. 나는 숫자 노트를 만들었다. 어느 날 얼마를 건넸는지, 무슨 명목이었는지, 약속한 상환 시기와 아이들의 표정을 적었다. 지연은 늘 바빴고, 준호는 늘 뭔가 큰일 직전이었고, 민재는 늘 미안했다. 내 노트의 마지막 줄에는 늘 같은 문장이 붙었다. 잘 될 거다. 그러던 어느 저녁 준호가 말했다. 아버지, 증여로 한 번에 정리하면 어때요? 세무사랑 상의했는데 지금이 절세 타이밍이에요. 지연도 거들었다. 아빠 연세 생각하면 미리미리 하는 게 좋아요. 등기나 이런 거 나중에 한꺼번에 하면 비용도 더 든대요. 민재는 말이 적었다. 아버지, 저는 괜찮아요. 그냥 아버지 편하신 대로. 나는 밤새도록 뒤척였다. 서랍 속 아내의 사진을 꺼내 놓았다. 여보, 당신은 어때? 사진 속 아내가 웃었다. 오지 않는 대답 앞에서 나는 결국 나에게 물었다. 내가 바라는 건 뭔가? 대답은 선명했다. 아이들이 잘 사는 것. 그 다음은 내가 아이들에게 부담이 되지 않는 것. 그 둘만 놓고 보면 내 손에 있는 것들을 미리 나눠주는 게 합리적이어 보였다. 서류 몇 장으로 아이들의 미래가 단단해진다면. 그해 가을 나는 공증 사무실에서 서명을 했다. 아파트의 지분은 셋으로 나뉘었고 예금의 상당 부분이 아이들 계좌로 흘렀다. 아버지, 정말 현명하세요. 아빠 최고. 나는 웃으며 도장을 꾹 눌렀다. 실무 직원이 말했다. 축하드립니다. 나는 고개를 숙였다. 축하할 일인지 아닌지는 시간이 알려줄 것이다. 서류가 끝난 뒤에도 며칠은 따뜻했다.
아이들의 전화는 하루 두 번으로 늘었다. 아버지, 뭐 드셨어요? 아버지, 혈압약은요? 나는 그때 다시 믿었다. 열쇠는 아직 내 손에 있다고. 더는 묻지 않는 안부. 겨울이 오자 아이들의 전화는 주 3회로 줄었다. 지연은 학원 겨울 특강으로, 준호는 투자 라운드로, 민재는 해외 출장으로 바빴다. 그럴 수 있다 생각했다. 나도 젊을 땐 그랬다. 하루가 사람을 집어삼키던 시절이 있었다. 하지만 그해 설 달라진 점을 나는 알아챘다. 모임 장소는 내 집이 아니었다. 지연이 말했다. 아빠, 이번엔 우리 집으로 와요. 주차도 편하고요. 준호가 덧붙였다. 아버지 댁은 엘리베이터가 오래돼서요. 민재애가 무서워하더라고요. 그 말이 틀린 건 아니었다. 우리 아파트 엘리베이터는 오래됐고 층수를 누르면 한 번씩 덜컹거렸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대신 한상 가득 차리던 내 손은 할 일이 없어졌다. 장을 보던 즐거움, 아내의 레시피 노트를 펼치던 설렘, 전을 지지며 한 장씩 쌓아 올리던 그 소소한 땀의 의미가 사라졌다. 봄이 올 무렵 몸이 말을 안 듣기 시작했다. 허리가 뻣뻣했고 손목이 쑤셨다. 병원에 가보자니 귀찮고 혼자 택시를 잡아 타는 것도 버거웠다. 나는 아이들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혈압약 떨어졌다. 같이 병원 좀 가줄 수 있니? 지연은 익십, 준호는 오늘은 힘들다. 내일 전화할게. 민재는 출장 중. 나는 결국 동네 의원까지 천천히 걸었다. 간호사가 말했다. 보호자분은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바빠요. 다들 바쁩니다. 그날 밤 문득 깨달았다. 내가 아이들에게 준 것은 돈만이 아니었다. 아이들의 마음속에서 나를 부탁할 수 있는 사람에서 챙겨야 하는 사람으로 옮겨놓았다. 그리고 챙겨야 하는 일은 늘 다음에 밀리곤 했다. 어느 비 오는 날 준호에게서 전화가 왔다. 아버지, 회사에 사기 전화가 와서 좀 골치 아파요. 아버지 명의로 들어온 게 있어 확인 좀. 그는 여전히 정중했고 말끝을 흐리지 않았다. 다만 그 정중함이 예전과 달랐다. 부탁의 온기가 아니라 업무의 결을 닮아 있었다. 전화를 끊고 창밖을 보는데 빗줄기가 베란다 난간을 두들겼다. 아내가 살아있었다면 따뜻한 수건을 내줬을 것이다. 여보, 손 닦아요. 나는 수건을 꺼내어 스스로 손을 닦았다. 내 손은 놀랍도록 차가웠다.
그 즈음 지연이 집에 들렀다. 학원 인쇄물을 가지러 온 김에 잠깐 들렀다는 말과 함께 현관에 신발을 반쯤만 벗은 채 서서 말했다. 아빠, 집 정리는 언제 한번 할까요? 이렇게 오래된 것들 버릴 건 버려야죠. 아내의 옷장 앞에서 그 말이 나왔다. 내 입술이 굳었다. 그건 나중에 하자. 나중에 언제요? 아빠가 힘없어지면 내가 다 해야 하잖아요. 지연이 무심코 던진 그 한마디가 오랫동안 내 귀에 머물렀다. 힘없어지면. 나는 이미 힘이 없어진 사람인가? 봄비가 그친 다음 주말 민재가 밥을 샀다. 고기가 맛있었다. 민재는 내 접시에 고기를 얹어주며 말했다. 아버지, 회사에서 부모님 장기 요양보험 알아보라고 하네요. 아버지 나이 되면 미리 알아두면 편하대요. 나중에 제가 바쁠 때도 시스템으로 돌아가니까. 나는 고개를 들었다. 시스템? 네, 아버지. 요즘은 다 체계적으로. 민재는 설명을 이어갔고 나는 숟가락을 놓았다. 체계와 효율, 합리와 시스템. 그것들은 살아갈 때 좋은 도구였지만 누군가를 보듬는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나는 늦게 깨달았다. 남은 열쇠로 여는 문. 여름의 시작, 나는 편지 한 통을 썼다. 아이들 셋에게. 손으로 천천히. 준호야, 지연아, 민재야. 너희가 돌려주지 않아도 괜찮다. 내가 준 건 내가 원해서 준 거다. 다만 한 가지 부탁이 있다. 아버지를 일로 생각하지 말아라. 부탁이 처리가 되고 안부가 알림이 되는 순간 사람은 종이처럼 얇아진다. 아버지는 아직 사람이고 싶다. 편지를 우체통에 넣고 돌아오는 길에 경로당 앞에서 벽보를 보았다. 동네 수리봉사단 모집, 전등 교체, 문고리 정비, 경첩 교환. 내가 평생 하던 일. 나는 문득 웃음이 났다. 아직 내 손에 남은 열쇠가 있었다. 누군가의 문을 열어줄 손, 닫힌 것을 열어주는 방법, 낡은 것을 고쳐 쓰는 마음. 그 주부터 일주일에 두 번 나는 동네를 돌았다. 할머니의 고장난 인터폰, 맞지 않는 문짝, 삐걱대던 의자. 나는 손목에 파스를 붙이고 허리를 두 번 두드린 뒤 천천히 몸을 숙였다. 아저씨, 이거 오래됐어요. 괜찮습니다. 오래된 건 고쳤으면 더 든든하지요. 일을 마치고 나오면 햇빛이 다르게 보였다. 누군가의 집에 내가 다녀갔다는 표시가 남았다. 잘 닫히는 창문, 덜컹거리지 않는 문. 그것만으로도 하루가 꽉 찼다.
아이들에게는 변명 대신 사진을 보냈다. 내가 고친 문, 바뀐 경첩, 환하게 웃는 얼굴들. 준호는 아버지 멋집니다라고 답했다. 지연은 하트를 보냈다. 민재는 전화를 걸어왔다. 아버지, 허리는 괜찮아요? 며칠 아프다 낫는다. 다음 주에 시간 되시면 제가 모시고 병원 갈게요. 그 말은 약속으로 이어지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더 이상 그 약속을 모서리에 세워두지 않았다. 기대는 작게, 하루는 크게. 여름이 깊어갈 무렵 동사무소에서 연락이 왔다. 봉사단 어르신들 소풍 가요. 간단한 수리 워크숍도 하고요. 나는 처음엔 거절할까 하다가 가기로 했다. 버스에 올라타자 서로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따뜻했다. 만수 형님. 누군가 내 등을 툭 쳤다. 형님은 손기술이 좋으시다며. 오늘 의자 2개는 맡아요. 워크숍이 끝날 무렵 담당자가 말했다. 오늘은 특별한 분 소개할게요. 최만수 어르신. 평생 철물점 하셨고 지금도 동네 곳곳을 고치고 다니십니다. 사람들이 박수를 쳤다. 얼굴이 달아올랐다. 나는 짧게 인사했다. 제가 고치는 건 문과 경첩입니다. 근데 사실은 마음이 더 잘 열리라고 고칩니다. 닫히던 게 잘 닫히고 열리던 게 잘 열리면 말다툼이 줄어들거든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 베란다에 섰다. 도시의 불빛이 바람에 흔들리는 것 같았다. 휴대폰이 울렸다. 지연이었다. 아빠, 오늘 사진 봤어. 아빠가 좋아하는 일하니까 나도 마음이 편하네. 그래. 너도 잘 지내지? 응. 근데 아빠, 내가 그동안 너무 계산만 했던 것 같아. 학원 유지하려고, 이자 갚으려고 효율 따지다가 아빠를 숫자로 본 것 같아. 미안해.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전화기 너머로 지연이 숨을 고르는 소리가 들렸다. 이번 주말에 김치 담그러 갈게. 상 다 차리진 못해도 아빠가 좋아하는 동치미는 해갈게. 그래. 전화를 끊고 나니 오래전 아내의 냄새가 불현듯 떠올랐다. 소금과 배, 마늘과 무의 기운. 나는 웃었다. 오래된 것들이 다시 내 쪽으로 걸어오고 있었다. 가을, 준호의 회사는 투자를 받지 못했다. 그는 조용히 내게 말했다. 아버지, 결국 정리하게 됐어요. 안 먹히는 건 빨리 접어야 한대요. 내가 늘 하던 말이었는데 사람이 하니까 어렵네요. 나는 그의 어깨를 두드렸다. 다시 하면 된다. 문도 그래.
헐거워지면 조이고 많이 닳으면 바꾸면 된다. 중요한 건 손에 드라이버를 놓지 않는 거다. 준호는 웃다가 갑자기 울었다. 아버지, 제가 아버지한테 너무 큰 소리만 쳤어요. 나는 고개를 저었다. 사람 사는 게 다 그렇지. 민재는 어느 날 갑자기 내 서랍을 정리해줬다. 서류를 날짜별로 묶고 열쇠들을 링에 추려 끼웠다. 아버지, 이건 가게 셔터 열쇠죠? 필요 없으면 버릴까요? 두고 가라. 왜요? 그건 내가 평생 문을 열고 닫았다는 증거다. 민재는 그 말을 듣고 한참을 말이 없었다. 그러더니 차에 다녀와 작은 상자를 내밀었다. 아버지, 이건 제가 만든 새 열쇠고리예요. 이름 새겼어요. 만수. 나는 그 고리를 가만히 손에 쥐었다. 온기가 오래 남았다. 겨울의 초입, 나는 다시 편지 한 장을 썼다. 이번에는 우리에게. 우리 집의 문들은 앞으로도 잘 열리고 잘 닫힐 것이다. 누군가 서툴게 밀어도 다정히 당겨도 문은 제자리를 지킬 것이다. 문을 여는 손이 많아질수록 우리 집은 따뜻해진다. 편지를 거실 탁자 위에 올려두고 그 위에 오래된 열쇠 하나를 얹었다. 가게 셔터 열쇠. 더 이상 열 곳은 없지만 내게 남긴 말이 있었다. 너는 평생 열었다. 그리고 이제도 열 수 있다. 나는 주머니에 새 열쇠고리를 넣고 문을 잠갔다가 다시 열었다. 문틈으로 겨울 공기가 스며들었다. 차가웠지만 명랑했다. 현관 앞에서 잠시 서 있자 아래층에서 아이 울음소리가 났다. 어느 집의 저녁이 시작되고 있었다. 나는 문을 닫고 거실불을 켰다. 전등이 또렷이 켜졌다. 잘 고쳐놓은 경첩은 소리 없이 움직였다. 사람은 재산을 나눠주고 가벼워지는 게 아니다. 손에 남은 열쇠가 무엇인지 알게 될 때 비로소 가벼워진다. 내게 남은 열쇠는 아직도 누군가의 문을 열어줄 수 있는 마음이다. 그 마음이 있는 한 나는 버려진 노인이 아니다. 나는 오늘도 누군가의 문 앞에 서 있는 사람이다.